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의 신앙이 마음으로도 다 새롭게 되면 그 사람이 행동도 새로운 행동으로 다 바뀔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식이 먼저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행동도 따라서 바뀝니다. 행동이 바뀌다 보면 나중에는 사람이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식이 첫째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이젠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내가 알지를 않겠다. 성경대로 알겠다. 성경대로 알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모든 것을 지식하겠다. 그럴 때 새 것으로 이제는 마음이 변화될 수가 있고 행동과 사람이 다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 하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또 다음 뒤에 문장을 봅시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요 첫 번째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자, 이 말은 과거사입니까? 미래사입니까? 미래를 두고 말하는 겁니까? 이미 지나간 과거를 말하는 겁니까? 미래를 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너희들이 있지 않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된다는 뜻이요. 그러니까 이건 조건부라고 해요. 있으면 하는 건 조건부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저렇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렇게 된다. 이건 하나의 미래사를 두고 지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된다는 거예요. 미정이라는 겁니다. 미래에 두고 조건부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행위가 있을 때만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것이 조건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 하나 있고 그 뒤에 한번 봅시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거는 과거사입니까? 미래사입니까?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미 과거사입니다. 이건 확정이 된 겁니다. 되었도다. 지나갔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현재 완료입니다. 이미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이거는 영어로 배울 때 보통 현재 완료, 뭐 과거 완료 이러면 하는데, 현재 완료는 완료라는 것은 현재 완료라는 것이 지금 완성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새 것이 된 겁니다. 이거는 조건부가 아니고 이미 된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새 것이 되는 이것이 아니고, 그러면 앞에 것은 자기가 새 것이 아직 되지 않았고 조건이 돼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새 것이 되는 거 하나 있고, 이 두 번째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미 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이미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구원은 항상 이렇게 이미 되어 있는 구원이 있고, 그러나 지금 되어 있지 않은 앞으로 미래적으로 조건부로 되어 있는 이 구원이 있습니다. 이미 되어 있는 구원을 기본 구원이라 그럽니다. 기본 구원. 이미 새 것이 되어 있다. 이미 확정이 된 겁니다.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우리의 심신의 행위에 따라서 이것이 변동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확정이 된 겁니다. 자, 무엇이 새 것이 되었을까? 자, 이미 확정이 된 새 것이 된 것은 뭡니까? 우리는 영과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실 때 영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아담의 범죄와 우리의 범죄로 인하여, 원죄와 범죄로 인하여 영도 죽었고 육도 죽었습니다. 죽었다면 하나님의 연결이 끊어졌다 그 말이에요. 영은 단번에 죽었고 육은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죽는 그때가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이런 불못으로 가는 때가 영원히 죽을 결과입니다. 지금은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아무리 죄를 지어도 그래도 이 땅의 은혜가 조금은 남아있는 건데, 자, 그래서 죄로 인하여 영도 죽었고 육도 죽었는데 먼저 하나님이 주의 피공로로 인하여 진리와 성령으로 영을 살렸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 살릴 겁니까? 영을 이미 살렸습니까? 이미 살렸습니다. 우리가 알기도 전에, 이미 알기도 전에 영을 이미 살렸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나 우리의 모든 행위와 상관없이 영을 하나님이 살린 겁니다. 이미 과거사입니다. 영이 중생이 됐다 그 말이에요. 영을 이미 살려 새 것이 된 겁니다. 자, 새 것 된 것 첫째는 영입니다. 영은 새 것이 되었습니다. 살았습니다. 중생이 됐습니다. 근데 영이 이미 살아있기 때문에 영은 지금 살아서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합니다. 내 마음이 믿지 않아도 뭔가 불안하고 죄를 지으면 불안하고 뭔가 마음이 내가 하나님을 안 믿는다 해도 뭔가 영원한 이 존재에 대해서 뭔가 자꾸 이렇게 땡기고 또 모든 죄 속에서 불안하고 뭔가 해결점을 찾을 수 있겠다 싶은 거, 이건 다 영의 역사입니다. 영이 거기에서 역사가 되니까 살아있으니까 그렇지. 영이 죽으면, 영이 아예 살지 못하면 이 세상에 사는 것을 만족합니다. 이래 살다가 죽지. 죽어도 조금 더 애통함도 없고 그냥 이 세상에 살면서 만족하고 만족하고 죽으면서도 만족하고 그냥 죽지만은 또 영이 살면 그렇지를 못합니다. 영이 살면 마음에 세상에 이렇게 사는 것이 너무 허무하다. 너무 허무하다. 인생이 내가 아무리 좋은 것 부귀영화를 가져도 이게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지는데 너무 허무하다. 뭔가 이게서 하나님을 내가 모르는 그런 존재가 내가 의지해야 되겠다. 이건 다 영이 살지 않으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영이 이미 살았습니다. 영은 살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영이 다시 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립니다. 자, 영은 이미 살았고 새 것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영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또 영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반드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지금은 우리가 세상을 있기 때문에 천국에 안 들어가지만도 영이 나중에 이 육을 다 벗게 되면 그때는 천국에 갑니다. 육을 벗게 되는 날에. 이게 이미 새 것이 되었기 때문에, 영이 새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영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모든 사망에 사는 자녀가 되었고 또 그 다음에 천국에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결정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몸, 몸의 형체, 우리 몸이라는 형체도 이미 부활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부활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영이 중생이기 때문에 육 중에서도 육의 형체, 껍데기, 이거는 반드시 부활이 되게 됩니다. 뭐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든 간에 부활은 다 됩니다. 우리 몸은 다 부활됩니다. 몸의 부활은 확정적이요. 그것이 지금은 나타나지 않아도 이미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확정되어 있는 거, 영이 살은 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천국에 가게 되는 거, 또 이게 다 하나님의 확정이 된 겁니다. 또 몸이 부활하는 거, 이거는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이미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되었도다. 영의 문제를 가르쳐. 그 중에서 육 중에서 육의 형체, 육의 형체는 반드시 천국에 갑니다. 또 이 세상은 다 저주받은 세상인데, 이 하늘과 땅은 저주받은 하늘과 땅인데, 이것이 주님 재림하실 때는 새 것으로 싹 바뀌어버립니다. 새 것으로. 이런 세상이 아니고 새로운 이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니다. 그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면 그때는 모든 체질이 풀어지고 모든 것이 다 녹아져서 원소로 돌아가서 다 태워서 원소로 돌아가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로 만든다 그랬어요. 그 만든 새하늘과 새 땅은 이런 세상이 아니요. 또 몸이 이런 몸으로 아니고 신령한 몸을 입듯이 그 새하늘과 새 땅은 신령한 물질계요. 물질계 중에서도 신령한 물질계라고 말이에요. 이런 물질계와 다릅니다. 이게는 서로 약육 강식이 있고 모든 게 다 싸가지고 낡아지고 쇠해지고 이 땅의 것은 다 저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나라는 완전한 나라요. 완전한 물질계요. 그 물질계가 나중에는 영계와 하나가 됩니다. 이걸 하늘나라 무궁세계에서 영계와 물질계가 통일된다 그랬습니다. 하나가 되는 거기가 영이 영원히 살 천국입니다. 그 천국에서 사는 것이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은혜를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고 좋은지, 이것만 생각해도 얼마나 좋은지. 자, 죽은 영이 살아나서 이제는 중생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 자녀가 됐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지금은 이 땅에 있지만 이제 우리가 세상을 떠나는 날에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지, 하늘나라 들어가지, 또 우리의 몸도 반드시 부활되지. 자, 이것은 확정이요. 이미 지나갔도다. 이미 되었도다. 자, 이 은혜를 우리가 늘 찬송하는 것이, 기뻐하는 것이, 이 속에 우리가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우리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늘 찬송해야 돼요. 우리의 몸도 부활하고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확정이고, 영은 이미 중생이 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자, 그런데 그 앞에 거 봅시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거는 확정이 아니고 미정입니다. 미정. 미정이란 말은 행동에 따라서 너가 어떻게 하느냐는 조건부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 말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지, 그리스도 안에 없고 안에 있지 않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확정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육을 가르칩니다. 우리의 심신을 가르칩니다. 우리의 심신 중에서 심신의 형체가 아니고 심신의 기능을 가르칩니다. 심신의 기능이라는 것은 결과가 맺어져서 심신의 기능은 행동에 따라서 행동이 지나가면 기능이 됩니다. 행동이 지나가면 기능이 됩니다. 그 행동은 정력이 있어야만 행동을 합니다. 그 심신의 정력이 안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다 썩어질 정력이요, 없어질 다 힘이 남아있는 힘들인데, 이것이 행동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행동을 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행동을 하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기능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행동이 새로운 기능이 심신의 기능이 되는 겁니다. 기능으로 남게 됩니다. 자, 이 심신의 기능은 무엇을 결정합니까? 심신의 기능이 새롭게 되는가고 심신의 기능이 새롭게 안 되는 거고 차이점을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심신의 기능이 새롭게 안 되면 천국에 갔는데 영이 천국에 갑니다. 몸도 형체는 다 부활해서 천국에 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삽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소유가 없습니다. 소유 없는 천국 생활합니다. 존귀 없는 천국 생활합니다.
그러나 영광 없는 천국 생활 하는데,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심신의 기능을 가지고 가면 거기에는 많은 소유를 얻습니다. 아버지의 유업을 받다 말이에요. 소유의 유업을 받고 소유의 유산을 받고 그 모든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모든 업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업이 있을 때는 존귀하게 되고 소유가 많으면 부유하게 되고, 그래서 심신의 요 기능이 가지 못하면 그 나라에서는 부끄러운 자요, 헐벗은 자요, 벌거벗은 자라 그랬습니다. 벌거벗은 자로 천국에 갑니다. 영이 벌거벗은 자로, 몸은 부활해서 영은 중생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에서 살지만은 소유가 없는, 존귀가 없는, 영광이 없는 그런 자가 됩니다. 이걸 구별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주신 이 기본 구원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미 이루어 주신 영의 이 구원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지, 이 위에 더하여 심신의 기능까지도 이제는 이것이 구원이 되면 그 사람이 부유한 자가 되고 그 나라의 존귀한 자가 되고 그 나라의 영광스러운 자가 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그런 존귀를 가지게 되고 그 영광을 가지는. 예수 믿으면 다 천국에 가서 부자 되는 건 아닙니다. 천국은 가지만은 부자가 안 되는 그런 믿는 사람도 있고, 천국 가서도 존귀한 위치에 없는 자가 있고, 천국 가서 영광 없는 자가 있다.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 말은 이미 받은 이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요 구원은 받았지만은 그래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요 구원은 못 받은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은 뭡니까? 중생은 이미 다 됐고, 천국은 이미 다 가게 됐고, 이미 부활은 다 되게 됐고, 그러면 무엇이 남았습니까? 심신의 기능이 천국 가는 것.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일을 힘써서 천국 가서 그 나라의 부요와 존귀와 영광을 얻도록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미 부요를 가졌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렸습니다. 이미 우리는 부요를 가진 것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존귀를 가진 것 없습니다. 다만 가질 수 있는 길만 열렸지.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지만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지 내 행위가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공연히 잘못 깨달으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우리는 이미 부요와 존귀와 이런 영광을 다 가졌다. 그러니까 힘쓸 겁니다. 가졌는데 힘쓸 게 뭐 있습니까? 이미 가졌으면. 그거는 안 가졌습니다. 가다 막 길만 열어줬지. 주님이 대속으로 가질 수 있는, 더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있는 길만 열어주셨다. 그 말이야. 길 열어주신 게 얼마나 감사할 일인지. 예수의 이 대속의 공로 아니면 우리는 이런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이 길을 열어주셨고 또 더해서 거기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진리와 성령을 주셔서 완전 걸어가는 것을 완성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라 그 말이에요. 대속의 은혜, 길을 열어주신 은혜 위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진리와 성령의 은혜까지 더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길로 걸을 때에 비로소 새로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됐고 새로운 피조물이 됐고 그래서 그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유업과 유산을 받는 우리가 됩니다. 거기서 존귀함이 있고 너를 세계 민족에 뛰어나게 해주겠다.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해주겠다. 너를 부유하게 해주겠다. 이것은 다 건설군에 해당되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 그 말이에요. 자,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이것이 이 땅에 우리 믿는 사람이 할 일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뭔지, 어떤 생활인지 한마디로 말하면 새 사람 생활이라 그럽니다. 새 사람 생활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활이 아니고 전부 자기 중심, 세상 중심, 세상 안에 있었고 자기 안에 있었고 자기가 자기 안에 들어가 살았고 자기가 세상 안에 들어가 살았고 그러나 이 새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 새 사람으로 살아라. 이전에는 생활은 새 사람이 아니고 새 사람 생활이 아니고 무슨 생활이라 하게 되었습니까? 옛 사람 생활이라. 옛 사람 생활한다고. 옛 사람 생활하는 데는 뭐 하나님의 법을 지키겠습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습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이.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활, 새 사람 생활을 우리가 할 때 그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미 새로운 것이 된 그것이 바로 영의 구원이요. 또 새로운 것이 될 수 있는 요 조건부 요 구원은 심신의 기능 구원이요. 기능이란 말은 습관이라 그 말이에요. 그런 실력이라 그 말이에요. 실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행동에서 나옵니다. 행위가 반복되면 그 사람이 되고 그 실력이 됩니다. 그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이 기능이 되지. 믿음의 행위가 되어야 그것이 그 사람에게 이런 새로운 기능이 되지. 행위가 따라주냐면 안 됩니다. 마음이 따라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마음의 행위도 있고 몸의 행위도 있고 이 마음과 몸의 그 행위가 돼야 돼요. 이 마음과 몸의 이 심신의 행위가 어찌 되느냐? 어찌 되느냐? 어떻게 믿는 사람이 사느냐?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심신의 기능군을 가르칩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내 기능대로 행함으로 인하여 맺어진 그 기능이 맺어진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부여를 해주든지 가난을 주든지 존귀를 주든지 천함을 주든지 영광을 주든지 욕을 주든지. 아브라함의 구원이 있고 롯의 구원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천국 가고 롯도 천국 가는데 롯은 다 불타버리고 빈몸으로 나왔고 아내도 다 잃어버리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굴 속에 들어가서 자식도 다 딸하고도 다 원수가 돼버리고. 자, 롯의 구원은 영광스러운 구원입니까? 부끄러운 구원입니까? 그는 분명히 롯은 살아갑니다. 불에 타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구원을 받았는데 덩그랗게 자기 몸뚱이 하나만 남았지 하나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영만 구원받았지 심신의 기능은 구원을 못 받는다 그 말입니다. 이 부끄러움을, 롯의 부끄러움을, 나는 그 부끄러움 괜찮다, 이런 사람이야 뭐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도 마구잡이로 살 수 있겠지. 자, 롯과 같이 그런 구원을 얻는 것이 조금 더 마음에 참 이러면 안 되겠다, 참 이런 롯과 같이 되면 안 되겠다, 마지막 비참하게 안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 나는 아브라함 같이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믿음의 조상이 되겠다. 이것이 곧 새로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는 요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한 해를 출발을 해서 이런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이런 부유한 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업과 유산을 줄 때 이것을 다 받아가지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소망으로 힘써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